안녕하세요. 오늘은 드디어 짱구 편을 할 차례요.
되게 재밌겠다. 나도.
안녕! 자, 그러면은 이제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 클릭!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. 눌러주세요.
눌러주세요. 재밌게 보신 분들은 끝까지 봐주시고 구독 아니면 좋아요까지 꼭 눌러주세요.
맞습니다. 자, 지금 아직 잠옷을 입고 있어요.
어땠어? 재밌어 보이던데?
그렇다면 이제
야, 짱구가 얼마나 슬프겠냐.
바꿀 수밖에. 신영만 씨, 흰둥이를 저희에게 양도해 주십시오.
이 은카야, 은카.
네.
양도해달라고요? 양도가 뭐예요?
뭐지?
이런 거예요? 이건 책상을 흔드는 거고. 이거 간지리는 거. 어이구, 내가 모르는 단어가 다 있다니.
뭐 꼭 그 대신은 아니지만 사모님께는 이걸 드리죠.
어머나,
어,
쌀 교환권?
앞으로 5년간 무료로.
그럼 공짜란 말이잖아요. 이 세상에 공짜보다 비싼 건 없다고 남일 선생님이 그랬어요.
신영만 씨께는 이걸 드리죠.
우와, 맥주 교환권!
5년치입니다.
이제 매일 공짜로 두 병씩 마실 수 있어.
공짜로 두 병이나.
벌려면 열심히 일해야겠네요.
장항 공주님께는 꽃미남 한류스타 사진집 5년치입니다.
난 비키니 입은 예쁜 누나 사진집이 더 좋은데.
왕자님께는 이거요.
오, 장난감이다.
장난감 5년치입니다.
어, 액션하면 비밀기지 세트를 완벽하게 만들 수 있어. 고맙습니다, 응가 장관님 아저씨.
캬. 이것 말고도 원하는 게 있으면 뭐든지 들어드리죠. 자, 어떻습니까?
아, 이게 미안해서 솔직히 이런 것까지 주실 줄 꿈에도 몰랐거든요. 그렇지?
그렇지? 아.
그래, 양도해달라니 대체 우리 흰둥이를 어떻게 할 생각이죠?
사태가 얼마나 심각한지 아직 모르시는 것 같군요. 잘 들으세요.
응가 장관님 아저씨, 액션만은 정말 멋있죠?
신영만 씨, 이건 지구를 산산조각으로 만들 수 있는 무시무시한 폭탄이라고요.
저기요, 응가 장관님 아저씨. 저도 여기를 쭈글쭈글하게 만들 수 있어요.
저 보세요, 응가 장관님 아저씨.
<laughs>
죄송하지만 아드님을 잠시 딴 데로 보내주시겠습니까?
짱구야, 넌 가서 텔레비전이나 보고 있어. 어른들끼리 할 얘기가 있으니까.
액션 가면 뭔데요? 엄마, 아빠, 장아종, 흰둥이, 영영이 흔들 흔들.
폭탄은 로켓을 이용해 우주로 보낼 겁니다.
그럼 흰둥이는 폭탄과 함께? 말도 안 돼. 그럼 흰둥이가 죽잖아요.
잘 들으세요. 이건 전 세계 인구 65억 8,462만 1,764명의 목숨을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입니다. 흰둥이는 모든 사람들을 위해 아름다운 별이 되는 겁니다.
모든 사람들을 위해서
별이 된다고? 사인해 주십시오. 이번 사태를 해결할 수 있는 곳은 오직 저희 응카뿐입니다. 그러니까 흰둥이를 빨리 넘겨주시지요.
안 돼.
뭐지?
폭발하는 거 아니에요?
카메크 수치가 갑자기 상승! 6,700, 7,000, 이제 곧 9,700에 도달해서 폭발할 것 같습니다.
폭발한대요.
아, 망했어.
짱구는 오직 TV만 앞 보고 있어요. 근데 짱구 재밌네요. 응, 어떡해요. 죽는 거 아니에요. 짱아랑 흰둥이랑 짱구랑. <laughs> 아, 진짜 이렇게 장난칠 때가 아닌데? 이상하죠?
죽고 싶은가 봐요.
네, 이쪽에 지금 짱구가 이쪽에 이렇게 보면, 짱구 똥침 똥침.
카메크 수치가 다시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.
못생겼어요, 이 사람.
좋아, 개를 생포해야겠다.
생포한대요. 생포가 무슨 뜻인지 알아요?
아,
살아있는 생물을 잡는 건데 무서운 거예요, 그게.
와, 나쁘다, 그쵸?
네, 엄청 나쁘네요. 걔 동물을 죽이는 것도 나쁜데 잡는 건 너무 무서운 거예요. 이거 짱구 친구가 가봐요. 이름이 뭐지? 이름 뭐지?
방금 문
헐.
저절로 열어졌는데.
나중에 보면서 이름 소개해드릴게요. 무서워요, 이거.
남자가 폭파 어쩌고 저쩌고 한 말.
아무래도 거짓말은 아닌가 봐. 그럼 우리 흰둥이를 그 사람들한테 넘겨야 하나?
안 돼요. 우리 흰둥이를 우주로 보낼 수는 없어요.
그건 그렇죠. 흰둥이 너무 불쌍해요.
우리가 할 수 있는 건 그것밖에 없잖아.
여러분 안녕. 그러면은 이걸로 끝을 내도록 하죠.
너무 무서워서 이거
이게 이제 마지막 팁이었어요. 아쉬워요. 안녕.